우리가 세 시부터 떡을 치는데 그때는 떡 치는 게 끝났어.
아니 잠도 안 자고 떡을 쳐?
우리는 밤새도록 떡을 쳐. 아니, 공주님을 모시고 있는
비결 좀 알려줘 봐봐.
나비일 뿐일 때
서울 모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떡집. 이곳엔 서로 죽고 못 사는 잉꼬부부가 있다.
어? 이 말 아세? 어? 이 무슨 일을 해야지. 밖에 동호리에 사람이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남편 말을 어떻게 알아듣길래 그 왜 내 말을 계속 안 듣는 거야? 으아!
여보.
이렇게 해서 아침부터 화딱지나게 해야겠어? 지금 날이 많이 추워졌다고 이런 빵꾸난 옷 입지 말고.
네.
내가 이런 저 두꺼운 옷 내 사줬잖아.
이거 여보가 어렵게 돈 벌어 산 건데 아껴 입으려고요.
뭘 아껴 입어! 하나 더 사주면 되는 것을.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가 아니고 빨리 입어. 곧불 걸려요. 이 안에 들어간 양털이 캐시미어가 어렵게 뽑은 털이야. 스코틀랜드에서 내가 직접 공수해온 거야.
어머.
당신 입으라고. 알아 몰라 그거.
어머.
내가 그래서 직접 꼭 스코틀랜드까지 가가지고 그 양모 깎아가지고 그 캐시미어 그거 가지고 이거 어? 원단 짠 거 이걸로 다 산 건데 이거.
어머 세상에. 로맨틱해라.
뭘 로맨틱해. 뭐 로맨틱이 뭐 밥 먹여주냐?
어머 내 일 좀 하게.
뭘 일을 해? 꽃이 어떻게 움직여?
어머.
가만히 여기 앉아있어. 내가 물만 갖다 줄 테니까.
어머.
당신은 우리 가게 꽃이야.
어머 세상에.
간판이라고.
어머 세상에.
가만히 있어.
어, 여보.
움직이는 건 내가 할 테니까.
아 그래도 힘.
난 당신의 걸음이야. 예쁘게만 자라다오.
걸음이요?
그럼 내가 허드렛 일을 다 할 테니까 당신의 꽃을 여기 가만히 있어. 제발 앉아있어 빨리.
여,
Sit down.
아, 예.
그래.
여보밖에 없어요.
내가 일단 밖에 좀, 좀 쓸고 올게.
아, 예.
카메라 돌았습니까?
네, 돌았습니다.
예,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최영금 여사, 아니 공주님을 모시고 있는 하인 신호동입니다. 이십오 회 정도 결혼 생활을 하고 이, 이, 잉꼬부부로 매일 입맞춤을 하고 있습니다. 요, 이거 한번 찍어주겠어요. 이거. 공오 년도 이 저기 체험 삶의 현장에 장윤정 씨가 나왔어요. 장윤정 씨가 십이월 십팔일 성탄절 일주일 전에 많이 바쁠 때인데 요 와가지고 또 찍었다고. 예, 요, 요, 요 크게 여기 여기 가까이 와서 찍어. 가까이. 여기 서울 안심 먹거리 안심 떡집. 어. 그 여기가 저희가 선수 이 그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이 콩고물도 하고, 어? 쌀도 이거 저 패대기 치고 해가지고 정말 쫄깃쫄깃하고 어, 식감이 아주 훌륭한 그런 떡집입니다. 찾아주세요. 필리핀 살고 있는 우리 둘째 조카 잘 들어라. 너 축구하고 싶다 그래서 필리핀으로 보내줬다.
근데 거기서 왜 바나나만 따먹고 있냐? 바나나 킥을 따야지. 그 어찌됐건 열심히 우리 떡 해가지고 보내주니까 열심히 공을 휘감아 보거라. 어, 어이구 공주님
전화 좀 받아요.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뭐, 뭐 쌀을 이 킬로그램 해달라는 건지 삼 킬로그램 해달라는, 나 잘 모르겠네.
전화. 아, 그 저 저 어, 김 사장인가 보네. 내 전화 왔구만.
아, 아, 여보.
그래, 그래 보내. 외상 외상 뭘 저 예. 어이.
영금언니네 간다. 아유, 우리 오랜만에 보는 거잖아.
언니 나왔어!
아유, 오빠 언니 나왔길라 화순이 왔길라.
아유,
우리 오빠 잘생겨졌네.
밥 먹어서 밥. 어, 그래.
어.
잘생겼어!
우리 떡, 떡 먹어서 그렇지.
아,
시루떡을 찍고 나온
밥 먹어서 밥.
세상에 세상에.
남자 오동씨.
아유, 우리 사랑하는 여보가 아침에 떡 쳤어.
아,
어, 지금도 치고 있어.
그 봐.
아 오빠야가 떡 잘 친다면서.
그럼 아주 끝장나.
떡 한번 쳐줘?
아, 재밌죠 재밌죠.
밥 먹고 왔다며.
저거 한번 먹어볼게.
아우, 맛있겠다.
어, 맛.
저번에 그 여기 말고 다른 데가 맛있다며 언니가.
여보.
뭐, 뭐라 했어?
응?
아니 나 지금 떡 치고 있는 중이라 못 들어가지고 뭐라 뭐라고? 홍, 홍시 씨
아유, 아유.
입 조심하세요.
오빠야는 사람, 사람이 그렇게 무섭게 굴고 그래?
아유, 아유. 나 그 이십 날에 떡 그 한 판 좀 해줄 수 있나?
어. 이십 나 잠깐만.
어때? 뭐, 어, 뭐, 뭐를 얼만큼?
그 일 킬로그램나 뭐 한 짝으로 이렇게 하면 하나 하나 해줘.
네, 어, 어.
김 사장님이 칠순이래.
칠순이래.
아 그래?
어, 어, 그래갖고는 그거 좀 해줘.
아 근데 체크해둔다.
그, 그거 얼마야?
시가야.
집가야?
어.
아니 뭐 생선집도 아니고 여기가 횟집도 아니고 시가야 떡집이?
예.
아니 요새는 그, 그 원재, 원자재 값이 비싸요.
여보가 콩도 다 국내산 구해가지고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그러는데.
그래.
응, 알았어요.
어.
그러면은 그때 이십 날로 적어놔요. 열두 시에 내가 찾으러 올게.
어. 늦어.
언제 와야 돼?
우리가 세 시부터 떡을 치는데 그때는 떡 치는 게 끝났어.
아니 잠도 안 자고 떡을 쳐?
우리는 밤새도록 떡을 쳐.
오동이는 여전히 이팔 청춘이다.
아니 떡집이 새벽부터 떡을 쳐야지.
그리고 새벽 타임이 그렇게 맛있어.
어?
새벽 타임이 떡 치는 게 그렇게 맛있게 나온다고.
아유, 힘들다, 나.
어.
어, 싸게 줘요.
아니 근데 여기 무슨 피디 양반님 있는데 뭐, 뭐 촬영하는 거야?
아니, 요, 요번에 뭐 이렇게 우리 내가 사랑하는 신랑을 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응, 그래.
아 그러면은 이렇게 홍보 영상 찍을 때는 그런 거 물어봐야 되잖아.
어. 어.
뭐?
그 언니야랑 오빠야 어떻게 만났는지 그 첫 만남세 같은 거 이런 거 물어보잖아. 아 맞다, 언니야가 소개시켜줬다고 했지?
내가 소개해봤어, 옛날에 어렸을 때. 만났는데 눈에서 그냥 꿀이 떨어져요, 제 양반이.
아 우리 오빠 아주 그냥 용이 꿈틀꿈틀 했겠구만.
응. 그럼 눈에서 그냥 꿀이 떨어지면 막 바라보고 있는 거야.
어, 어.
소개시켜줬더니 다음날에 결혼한다 청첩장을 주대. 이게 뭔 소리야? 나 몰라. 나는 난 나는 여기까지만 말할 거야. 난 몰라. 응.
뭐 어떻게 된 거야 오빠야, 말 좀 해봐.
아니 이거 저 공영방송에서 그런 거 디테일하게 어떻게 다 얘기하나? 내 눈에서 꿀이 떨어진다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응. 그러면은
우리 저기 이 양반 어, 얼굴이 꽃이니까 꽃에서 꿀이 떨어지더라고.
어.
나는 그냥 나비일 뿐일세.
아!
나는 아름다운 나비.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꽃을 꽃이 있으면 나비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래 내가 그냥 간 거지.
아니 근데 오빠야랑 영금 언니야는 이십오 년을 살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금슬이 좋아?
응.
비결 좀 알려줘 봐봐. 뭐야?
뭐 어려울 게 있나? 밤에는 금수처럼 행동하면 돼.
아!
낮에는 나비, 밤에는 금수.
그게 또
어.
오빠야가 묶었대.
묶어대?
그 소문이 났어?
아니.
하여튼 내가 그 비뇨기과 그 양반 그 소문 내지 말라니까. 안 묶었으면 지금도 배가 이리 나와 있을 거야.
묶었어. 아! 이 오빠 진짜 미쳤나봐. 아유 정말.
아니 지금 이렇게 삼남매를 낳고도 계속적으로다가 이렇게 열심히 떡을 치니까는 아니 그러니까
그니까. 아유 정말.
야 임마,
아니 그러니까 떡집이니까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떡집이니까 떡을 치걸라?
너? 너는 정말.
시간이 모자라. 사랑해주기도
<laughs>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이십사 시간이 모질라
아우 여보, 노래하지 마.
너를 만나.
노래하지 마!
어머야.
내가 당신 노래 부르는 것만 들으면 화딱지가 나 죽겠어.
왜 화가 나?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데 전국 노래자랑에서 자기상만 줘. 대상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스고
아유, 나 갈래.
노래하지 마! 산속에 있는 꾀꼬리가 여기 전부 모가지에 다 있는데 왜 이거를 떠, 떨어뜨려?
아우 갈게 오빠야 언니야.
언니, 떡 갈게 갈게.
어디가?
이거 떡 맛있게 먹을게.
맛있게 먹어.
어.
돈 주고 와!
배고파서 죽겠네.
아, 다음에 봐, 다음에.
이십 날에 떡 그거 해놓고요.
거기 붙인다.
여보, 나 어떡하면 좋아?
왜?
우리 어머니 밥 해드려야 되는데 어머나 어떡해, 늦었어.
아유 괜찮아. 그거 내 엄마 보고 챙겨보랄게.
엄마! 엄마!
여보! 여보 내가 데려다 준다니까. 아이고 참. 아니 여보! 여보! 아유 거리가 먼데 저 계속 저 혼자 저 챙겨준다고 내가 태워준다니까. 아유 또 태워준다니까 또 저렇게 저렇게. 나도 원래 이렇게 사랑꾼이 아니었다고. 원래는 막 나도 쓴깔도 부리고 막 이랬었는데 어느 날 한번 우리 영금이가 한번 쓰러졌어. 폭포수에서 득음한다고 노래를 부르다가 이 성대결절해가지고 각혈을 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고 나서 아이고 내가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구나. 그때가 거의 한 사 옥타브 레까지 올리다가 애가 이게 터진 거야. 이게 원래 도까지는 됐거든. 그 욕심 좀 내다. 그러니까 내가 그때부터 아이고 이러다가 진짜 목소리를 잃을 수도 있겠구나, 꾀꼬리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내가 그때부터 이제 어, 더 늦기 전에 나를 변화시킨 사람이란 말이야. 우리 영금이가 야 우리 영
아내 생각만 하면 눈시울이 붉어지는 오동씨다.
우리 영 아유 이런 아니 남자스럽게 내 동네에서 이런 나 원래 눈물을 흘리는 스타일 아니요. 찍지 마 이소. 어? 찍지 마! 자 해산 들어가. 해산. 찍 찍지 말라니까. 찍지 마. 아유 아유.